고고! 그렇지, 쭉쭉쭉!
오늘은 상계역에서 출발해서 불암산에 갈 건데요. 이제 불암산을 가는 가장 대표적인 코스가 상계역 1-1번 출구에서 출발하는 코스예요. 1-1번 출구. 네, 여기에서 정암사 방면으로 갈 거고요. 이제 가는 길에 또 길 제가 코스 설명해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1번 출구 나와서 쭉 직진해가지고 횡단보도 건너서 가면 돼요. 길은 아주 아주 쉬워요. 맨날 쉽게. <laughs> 아파트 방향 쪽으로 가면 불암산 공원,
그쵸. 정암사 쪽.
정암사. 정암사까지 가지 않고 중간에 이제 저희 왼쪽으로 그 등산로로 빠지는 길이 있어서 그쪽으로 갈 거예요. 그쪽이 4코스.
4코스랑 5코스로 이제 나눠지는데, 5코스가 조금 완만한 코스고, 4코스가 조금 경사가 있어서.
네. 네, 경사가 가파른.
근데 이제 그쪽에 view도 조금 괜찮고 해서 오늘은 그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.
네. 네. 네, 4코스로. 보고. <laughs>
그리고 이쪽 화장실 있는데 설명해 주세요.
저 여기 화장실, 마지막 화장실이고요. 그 다음에 등산 안내도가 보이면 조금만 더 올라가서 좌측으로.
네.
네, 가면 돼요. 저기 보이는 건물 지나서 좌측으로. 이제 안내도 지나서 바로 오면 청암야시터 방향으로 왼쪽으로 가면 돼요. 네, 지금 출발할게요. 시작부터 조금 가파르긴 한데, 불암산이 그 남양주하고 걸쳐 있는 산인데, 해발 508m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되게 낮은 산인데, 360도로 멋진 view를 볼 수 있어요. 여기도 야경으로 유명한 곳이에요.
아, 야경도 예쁘죠?
네, 야경도 너무 예뻐서 일몰과 야경으로.
아, 일출도 되게 예뻐요.
네, 일출은 제가 <laughs> 계속 실패해가지고 <laughs> 제대로 못 봐서.
네. 옛날에 일출 운해를 한번 봤었는데, 일출 운해도 되게 예뻤어요.
네. 그쵸. 정상이 508m밖에 안 되는데 운해를 볼 수 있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.
네, 그렇게 흔한 경우가 아니니까.
저도 아직 못 봤는데. <laughs> 정상까지 6.6. 불암산이 그 화랑대역에서 출발하는 그 둘레길 쪽에서 올라오는 코스도 있고, 그 다음에 여러 가지예요.
코스가 되게 여러 가지 코스가, 예.
그 다음에 남양주 별내 쪽에서 올 수 있는 코스가 있고, 근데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이 상계역 코스가 역에서 멀지가 않아서 금방 이제 접근하기가 좋고, 태릉 입구 뭐 화랑대 쪽에서도 출발을 하는데 그쪽은 둘레길 통해서 와야 돼가지고 코스가 꽤 길어요.
네, 남양주 별내 쪽에서도 또,
근데 이제 거기는 봄이나 이럴 때 그 불암산 나비공원인가? 불암산 그 나비공원 쪽에 꽃이 되게 예쁘게 많이 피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날이 더 따뜻해지면 이제 둘레길 통해서 걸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. 네. 거기가 진짜 예쁜데.
그럼 불수사도복을 해보신 적은 있으시나요?
<laughs> <laughs> 아직 한 번도 없어요.
보통 종주라고 하잖아요. 아직 한 번도 없으신가요?
<laughs> 제가 다음에는 종주로 한번 해볼게요.
네, 아시네.
<laughs>
오르막 가지네.
네. 다 올라가시나요? 암릉이 있네.
조금.
아유. 불수사도북은 어딜 가나 암릉이 다. 네. 아유, 저 뭔가 이런 암릉이 있는 산은 그래도 반드시 등산화를 신고 등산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
네. 저 안전을 위해서.
네, 안전을 위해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.
네. 쭉쭉.
여기 지금 두 번째 오르고 있어요.
지금 두 번째 <laughs> 녹화가 잘못돼가지고.
두 번째.
네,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가셔서.
네.
네. 이건 중간에는
지방인데.
네, 지방인데 여기서는 잘 모양이 잘 안 나올 것 같고.
아, 나 이제 이해했어.
아, 저거 지금.
아, 이거 아니야?
아, 예, 그런 것 같네요. 자, 여기도 백운대 맨 마지막에 가는 그런 느낌인데.
백운대 마지막 정상을 계단 또 있어.
계단이 또 있네요. 마지막.
아니야, 못 뛰어.
<laughs>
다리 힘들어. 아, 허벅지가 다 빠졌나 봐. 아, 힘들어, 다리 힘들어.
운동으로, 남자가 운동을 합시다. 뛰어주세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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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올라갈 때까지. 될 때까지, 될 때까지. 갔어, 갔어, 갔어. 일단 좀.